안녕하세요. 오후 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 매장에 손님들이 좀 오셨던 관계로 방송이 조금 늦어졌음을 알려드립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 이거 너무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좀 늦게 보여드렸네요. 오늘 빨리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자, 어제 가져온 신상입니다. 스팽글 니트. 그러면서 이게 세트예요. 지금 보시면 레이스 칸칸 스커트, 민소매 뷰스티의 원피스인데 끈 조절 가능해서 최소가 113, 총장이 최소 총장이 113이고, 그 다음에 요게 약간 늘렸을 때는 조금 더 길게 가능하세요. 지금 완전히 늘리지 않았는데 한 119니까 키 170 넘어가시는 분들도 충분히 소화 가능하시고, 뒤에가 이렇게 스모크 밴딩이라 뒷모습도 너무 예뻐요. 이거 만약에 휴가철에 그냥 요거 하나만 이렇게 딱 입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앞에는 스판이 없는데 뒤에 스모크 밴딩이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고, 이거는 44도 가능해요. 44도 슬림하게 맞는 스타일인데 여기 뒤에가 다 늘어나기 때문에 한 50, 51까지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66 반까지는 괜찮으세요. 허리도 늘어나고 전체 스모크 밴딩이라서 66 반까지 추천을 드리고, 이제 겉에 요 그물 니트는 가단이 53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약간 루즈한 느낌으로 안에는 슬림하게 입으시고 겉에는 루즈한 느낌으로 연출 가능하시기 때문에 요거 요새는 이제 민소매 그물 니트 입으면 너무 세련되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색감도 참 예쁘게 나왔어요. 완전 쨍한 색 아니면서도 이렇게 연하게 예쁜 색. 그러면서 밑에는 이렇게 예쁘게 떨어지는 스타일. 그러니까 이제 겉에 스팽글 니트는 루즈하게 입으시는 스타일이고, 총장은 47입니다. 요 스팽글 니트. 요게 색상이 옐로우랑 블루고요. 꼭 이 니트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로 겉에다가 매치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 머릿속에서 많은 전개가 흘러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밑단 너무 예쁘고, 뒤에는 스팽글이 없습니다. 두 가지 색상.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세트가입니다. 이렇게 같이 세트로 판매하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 44부터 66 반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1번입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제품은 바지. 제가 정말 바지를 마음에 드는 거를 찾으려고 정말 많이 헤매고 다녔는데 예쁜 바지를 찾았어요. 완전 와이드입니다. 보시면 이게 스판은 없거든요. 스판은 없는데 굉장히 폭이 넓죠. 완전 와이드. 제가 지금 블랙 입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소라색.
소라색, 이게 이제 화이트고요. 그 다음에 네이비까지 있습니다. 네이비. 여기 보시면 네이비 색상. 네이비, 진한 네이비죠. 이게 화면상으로는 네이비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블랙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느낌이 오실라나 모르겠는데 요게 네이비입니다. 그리고 이게 허리 단면은 32.5 요 정도 나와요. 그리고 총장은 90, 96, 7 요 사이 나오고요. 그래서 165, 6, 한 최대 167까지는 괜찮으세요. 제가 지금 살짝 굽이 있는 신발을 신고 했는데 이거 이제 단화 신거나 운동화 신으셔도 땅에 끌리지 않을 만한 그런 기장이고 이렇게 딱 퍼지는 스타일. 네, 폭 넓습니다. 옆으로 많이 퍼지는 스타일. 그래서 와이드 찾고 계셨던 분들 키 한 160에서 160, 163에서 165, 160, 163에서 168 사이, 162에서 167 사이 요 정도 계시는 분들 딱 좋아요. 가격 29,000원. 제가 이제 린넨 바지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린넨 쪽은 아니니까. 근데 이제 냉감이고, 냉감이면서 제가 그 냉감 이제 폴리면서 와이드 중에서는 만져봤을 때 질감이 제일 부드러웠어요. 정말 부드럽습니다. 빳빳하지 않고 약간 바스락천 느낌인데 빳빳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정말. 진짜 부드럽다. 딱 그 생각. 그러면서 밴딩인 걸 찾아서 뭐 단추 있는 것도 있고 뭐 종류는 많이 있는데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으면서도 이 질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와이드로는 이게 좋은, 이게 뭐 최고라고 하긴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주머니도 있고요. 아무튼 질감 너무 좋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이거 만져보시면 진짜 너무 부드럽다 딱 그 생각 드실 거예요. 그리고 화이트도 별로 안 비쳐요. 뭐 이너는 뭐 신경 써 입으셔야 될 수도 있지만 왜냐면 화이트니까 신경은 쓰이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제 손이 별로 안 비치죠? 제 손 별로 안 비치죠? 네. 이게 그 하늘하늘 비치는 그런 쉬폰이 아니다 보니까 비침이 덜합니다. 요거 가격 29,000원입니다. 네 가지 색상, 화이트, 소라, 곤색, 블랙, 이렇게 네 가지 색상 29,000원입니다. 2번이죠. 2번 제품 77까지 가능. 77 정 사이즈. 77 반 살짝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건 상관없는데 힙에서 살짝 걸리적거릴 수 있어요. <laughs> 올라갈 때 이렇게 편안하게 쭉쭉쭉 올라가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자, 요거는 세리사 니트입니다.
자, 요거 가슴 단면이 한 50인데 이건 77까지 돼요. 세리사고 굉장히 잘 늘어나면서 7부 기장. 그러면서 총장은 63. 이것도 진짜 찰랑찰랑 세리사 차가운 냉장고 티죠. 냉장고 티. 77까지 아주 좋아요. 요게 아마 거래처 품절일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나머지 색상은 다 품절로 알고 있고 핑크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제 있어도 소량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디자인으로 핑크 색상. 일단은 한 장. <laughs> 더 있을지 없을지 확실하지 않아서 한 장. 네, 요 금장 포인트가 매력적이죠. 가격은 19,000원. 가격도 저렴하니까 있을 때 가져가시는 게 좋죠. 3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린넨 블라우스. 자, 요거는 이 옷의 매력은 밑에가 셔링이에요. 그래서 예뻐요. 요게 그리고 약간 그 블루색, 코발트 블루, 청록색 느낌의 그런 이제 7부 린넨 블라우스고, 요거는 핑크톤. 핑크톤의 7부 린넨 블라우스. 무늬가 살짝 달라요. 디자인은 똑같이 생겼어요. 아, 디자인은 똑같은데 무늬가 달라요. 요렇게. 그러니까 핑크톤 좋아하시는 분은 요걸로 고르시면 되고, 블루톤 좋아하시는 분은 요걸로 고르시면 돼요. 자, 요거는 가슴 단면 63 나오네요. 이건 88 반도 되실 것 같아요. A라인으로 셔링 잡혀서 퍼지니까. 총장 63입니다. 63, 63 요러네요. 요게 핑크 색상, 요게 블루 색상 요렇게 갈게요. 가격은 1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4번. 88 반까지도 되실 듯 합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진짜 산뜻하고 예쁜, 요것도 린넨 쪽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꽃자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너무 예쁘죠? 꽃자수. 그러면서 살짝 V넥, 그러면서 요것도 밑에 셔링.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산뜻하시죠? 요거는 가슴 단면이 50 나와요. 이건 66 반까지. 총장 54. 굉장히 가볍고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블랙에 입어도 은근 잘 어울리고 이 얼굴색을 확 받쳐줄 만한 그런 느낌. 귀엽고 예쁩니다. 가격은 23,000원입니다. 이게 5번이에요. 23,000원이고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거 보시면 너무 예쁘죠? 이게 펀칭, 전체 펀칭 토끼 모양이랑 리본 모양이 있네요. 그러면서 프릴, 이렇게 프릴, 이렇게 프릴. 요것도 가져오느라 힘들었어. 이게 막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가져가려고 하면 없고, 가져가려고 하면 없고, 그래서 이게 골라놓은 지는 은근 됐는데 가져올 수가 없어서 안 들어와가지고. 자, 요거는 가슴 단면이 43 나와요. 그러니까 마른 66까지 좋으세요. 총장 52. 디자인 깔끔하고 예쁘죠? 이렇게. 얘가 블랙. 이렇게 프릴이 약간 이제 아사면 그런 느낌으로 요런 프릴이에요. 둥근 카라 프릴이고, 여기도 옆구리 쪽도 프릴, 가슴 쪽도 프릴. 너무 예쁘죠? 가격 19,000원입니다. 이게 6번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 보여드릴 게 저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니라 요거 보여드릴게요. 참 헤매고 있네. 자, 예쁜 티셔츠가 또 들어왔어요. 소매 보세요. 소매 너무 예쁘죠? 여기 밴딩 이렇게 생긴 거. 여기도 소매 밴딩. 소매 이렇게 꽂아서 펀칭. 예쁘죠? 요게 노란색, 요게 화이트. 리본 장식도 되어 있고요. 얇고 시원합니다. 요게 핑크색. 자, 요거는 가슴 단면이 51 나와요. 51인데 이제 요 정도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이면 77 초반도 괜찮으세요. 총장 59. 너무 귀엽고 예쁘죠? 리본 장식이. 그래서 지금 오늘 보여드린 와이드랑 너무 잘 어울려요. 입으시면.
이런 느낌으로. 가격 23,000원. 6677 좋으실 거예요. 5는 넉넉하시고요. 7번입니다. 7번 제품. 이 펀칭도 그냥 구멍 뚫은 게 아니라 다 꽃자수 펀칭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 약간 쉬폰, 소매는 쉬폰, 이중 쉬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게 7번이죠? 23,000원. 7번 맞나요? 23,000원. 그리고 여기다가 입으면 또 예쁠 게 뭐냐면 요거. 자, 요 세리사 니트고요. 아주 얇은 세리사 니트는 아니지만 세리사기 때문에 옷이 덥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쪼글쪼글쪼글 이런 칼라. 그러면서 소매 끝에도 이런 식으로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도 브이넥, 뒤에도 브이넥. 네, 앞뒤가 똑같죠. 얘가 네이비 색상. 그래서 이런 화이트 와이드에다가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이런 느낌. 귀엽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가슴 단면이 44, 5 요 정도 나오는데 55분들 뭐 피팅감 괜찮으시고요. 총장 54입니다. 이제 근데 이거 제가 입어도 슬림하게 맞는데 옷이 쪼이진 않아요. 그래서 괜찮게 맞습니다. 66반도 괜찮아요. 가격 25,000원. 너무 예쁘게 생겼죠. 66반. 66반도 괜찮아요. 예뻐요. 막 옷이 막 몸이 이렇게 울룩불룩 그렇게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예뻐서 딱 이렇게 입으시는 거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77 초반도 괜찮아요. 붙는 거 괜찮으시면. 8번 25,000원입니다. 번호가 밀리지 않았겠죠? 25,000원. 그리고 요것도 너무 귀여워요. 비카라. 뒤에는 이렇게. 요게 머스터드 색상. 기본으로 입으실 수 있는 티인데 이 옷의 특징은 뭐냐면 이렇게 약간 어깨 오버핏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어깨 쓴 거 뭔지 아시죠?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레이스가 이제 망사 레이스라 그 블랙에도 이 레이스 덮인 게 굉장히 예쁘고요. 사이즈도 잘 나왔어요.
이렇게 세 가지 색상, 화이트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사이즈는 이거 6677 다 가능하세요. 이거 가슴 단면이 한 52 정도 되고 일자로 떨어지기 때문에 52, 총장 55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77도 됩니다. 일자로 떨어지기 때문에 66 넉넉하시고요. 77까지 좋습니다. 청바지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와이드에다가 이런 식으로 매치해 주셔도 되게 잘 어울려요. 6677. 네, 가격 25,000원입니다. 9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다가 약간 이제 겉옷처럼 입으실 수 있는 거. 자, 요런 거 너무 괜찮죠. 펀칭 자켓 후드. 펀칭 자켓이죠. 후디 펀칭 자켓. 모자도 다 펀칭. 앞에도 다 펀칭. 그러면서 밑에 스트링 조절. 이렇게 입으셔도 되네. 여기 블랙, 여기 화이트. 이렇게. 너무 예뻐요. 딱 이 밑에 이렇게 딱 입어주셔도 너무 멋지죠. 요거는 가슴 단면은 한 61까지 나오는데 이거 88은 작으시고요. 88은 작으시고 총장 40, 50, 총장 50 나와요. 이거는 77 초반까지. 왜냐면 옷이 생각보다 안 커요. 제가 입어보면 이게 스트링 조였을 때 그닥 크지 않았어요. 스트링 안 조여도 막 이렇게 저한테는 엄청 여유 있고 그러진 않았어요. 제가 지금 요거 입고 있는데 그냥 민소매에다가 입으셔도 돼요. 반팔에다 입으셔도 되고, 옷이 살짝 가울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옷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6677 추천드려요. 55이신 분들도 이거 스트링 확 조이셔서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55 분들도 예쁘게 맞으세요. 옷이 그렇게 막 큰 옷이 아니에요. 스트링 딱 조였을 때 보통 이제 사이즈 88 이상 가능한 옷들은 여기가 여유 있잖아요. 요거는 그렇게 여유 없어요. 스트링 조이는 거.
그래서 66도 괜찮으시고 55도 괜찮으시다는 거. 근데 이제 약간 이제 여유 있는 그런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은 55는 패스해 주시고, 살짝 여유 있어도 괜찮다 하시는 분, 55 분들만 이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제 걸치기 너무 괜찮죠. 민소매에다가. 가격 29,000원. 요게 10번입니다. 네, 10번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것도 린넨 블라우스예요. 요거 7부 길죠. 7부 긴 기장. 여기 플라워 패턴이 굉장히 멋지게 들어가 있는 7부 린넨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56이에요. 77 반까지 가능하시고 총장 80. 완전 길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치마 같은 거랑 입으셨을 때는 아예 그냥 안에 넣어 입으시면 되고, 아니면 레깅스 같은 데다가 빼서 입으셔도 되거든요. 자, 이게 11번이고 23,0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레깅스 얘기를 했는데 오늘 레깅스를 제가 안에다 입었어요. 바지를 벗어도 놀라지 마시고 미리 입었어요. 이게 사이즈 두 사이즈 있어요. 제가 입은 게, 제가 이제 F 사이즈, 프리 사이즈도 입어보고 L 사이즈도 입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8부 기장의 나팔 레깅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입었을 때 이제 라지 사이즈를 입으면 조금 더 기장감이 나오고 조금 더 기장이 있고, 그 다음에 라지가 아닌 거를 그냥 프리 사이즈를 입었을 때는 기장이 조금 더 짧아요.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겠죠. 요거는 그냥 바지같이 보이시죠? 그냥 부츠컷 팬츠처럼 보이시죠? 근데 이제 레깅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엉덩이 이런 데 이제 다 붙죠. 엉덩이 이런 데 다 붙고, 그리고 색상이 블랙이랑 이렇게 아이보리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나팔 레깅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마르신 분들은 그냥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조금 이제 몸매 예쁘게 드러날 만한 그런 느낌으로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다음에 사이즈가 이제 작은 게 28에 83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라지 사이즈가 30에 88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8부 나팔 레깅스로 나온 거고, 여기 보시면 절개 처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냉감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래서 나 딱 저런 거 찾고 있었는데 그러신 분 적극 추천. 이거 지금 보셨을 때는 그냥 슬랙스처럼 보이잖아요. 슬랙스처럼. 그러니까 슬랙스로 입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피팅감도 굉장히 예쁘게 드러나 있고, 저기 부츠컷 느낌이면서 자, 저한테 딱 붙죠. 어차피 레깅스니까 원래 그냥 이렇게 조금 더 마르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는데, 이제 원래는 레깅스의 의미는 여기를 엉덩이를 덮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덜 보여드리려고 마지막에 입어놓은 거고, 요게 요렇고, 그 다음에 제가 F free size를 입으면 조금 더 여기가 붙죠. 허벅지도 붙고, 요거는 여유 있어요. 그래서 좀 바지 입은 느낌? 그래서 F free size는 66까지 추천드리고, L 사이즈는 7788. 네, 뭐 99도 맞죠. 왜냐면 레깅스는 다 그냥 안에다 입고 겉에다 이제 빼서 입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입으시면 되니까 뭐 77부터 쭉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축성 굉장히 좋고, 겉면 저 레깅스도 그냥 제가 대충 고르지 않고 신경 써서 골랐습니다. 질 좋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부드럽고 텐셀 들어가 있어요. 부드럽고 신축성 좋고 시원하고, 네, 그거를 다 만족할 만한 걸로 가져왔으니까 나팔 레깅스 혹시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사이즈랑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요. 두 개 구매 시 29,000원에 드릴게요. 한 개당 15,000원, 두 개 구매 시 1,000원 할인해서 29,000원 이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화이트 나팔 레깅스, 블랙 나팔 레깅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12번이고요. 그래서 제가 요런 데다가 요렇게 입어도 괜찮다는 걸 이제 보여드린 거죠. 12번. 그래서 이제 다음 번호부터는 제가 좀 요런 레깅스에 입을 만한 것들로 같이 이렇게 매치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요거 나팔 레깅스 입으시고 요거 딱 가리시면 돼요. 근데 이 옷은 77 반까지 가능한데 팔뚝에 난 좀 두꺼운 편이다 하시는 분들 패스.
요거 딱 닿죠? 딱 닿죠? 그러면 엉덩이 딱 가려지면서 이 나파 레깅스의 이 그 냉장고 같은 그런 시원함을 유지하면서 이런 피팅감은 예쁘게 늘어나요. 그러니까 요렇게 입으시는 거예요. 진짜 시원한 바지 찾으시는 분 요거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딱 엉덩이 가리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레깅스가 내 배와 엉덩이를 타이트하게 눌러줘도 티가 안 나니까 딱 요렇게 입기 너무 괜찮죠. 나팔이 요렇게 입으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요런 데는 긴 걸 입는 게 훨씬 더 예쁘시다는 거. <coughs> 근데 제가 입은 건 소개를 하고 긴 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제가 지금 블랙 입고 있어요. 이게 수량이 별로 없긴 한데 지금 네 7부. 근데 팔이 이게 되게 말라 보이지 않아요? 이 옷? 팔도 되게 가늘어 보이고 되게 간편하고. 이 레깅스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정말 너무 편해서. 요거 가슴 단면 44고요. 총장 54입니다. 그런데 66 반도 괜찮아요. 신축성 굉장히 좋고 굉장히 가볍고 네, 66 반까지 가능. 전혀 안 쪼여요. 17,000원. 요게 블랙이고 요거 자세히 보시면 브라운입니다. 브라운 색상. 이게 13번. 13번 보여드리고 이 레깅스에 입을 만한 티셔츠 이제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자, 블랙에 요거 괜찮죠. 일단 블랙에 어울릴 만한 건 요거, 요런 거. 요런 거는 요런 거 쉬폰이 밑에 레이어드 된 요런 티는 그냥 화이트에 입으셔도 예뻐요. 요런 데다가 요런 느낌으로 딱 다 엉덩이 가려주니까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시죠? 요거는 가슴 단면 56, 총장 제일 긴 쪽이 73, 짧은 쪽이 63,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요렇게 입으시면 되죠. 화이트 레깅스에다가 이런 느낌. 요거 17,000원 해드릴게요. 할인해서 14번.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딱 요런 데 입기 딱 좋죠. 딱 좋죠. 요것도 A라인이라 사이즈 더 넓게 가능해요. 이거는 가슴 단면 50, 이건 가슴 단면 56인데 88까지 돼요. A라인이라서. 총장 73 정도 나옵니다. 이런 것도 딱 이렇게 딱 좋죠. 엉덩이, 배 다 가려서 그러면서 다리 날씬해 보이는 딱 그렇게 입으시면 돼요. 요게 15번 19,000원. 요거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기본 면티인데 요렇게 핫픽스로 약간 이제 드래곤 문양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길게 딱 이렇게 편하게 입기 좋으시죠? 이건 기본 면티, 가슴 단면 60, 88까지 좋으시고요. 총장 68입니다. 요거 15,000원 해드릴게요. 요게 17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딱 한 장. 요거는 이제 길게 입는 옷은 아닌데 딱 한 장으로 해서 색깔로 보여드리고, 이런 데다가 그냥 레깅스 입고 입어도 예뻐요. 운동할 때 딱 운동복, 그쵸? 이게 은근 가단이 좋아요. 은근 이게 55, 또 77 반도 되시거든요. 은근 사이즈 여유 있어요. 약간 이 루즈핏으로 입어도 되게 예쁠 만한 그런 디자인이고, 총장 50 나옵니다. 약간 베이지 톤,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베이지인데 살짝 오렌지 톤도, 줄색도 살짝 나는 그런 느낌. 매직 티셔츠 15,000원. 요게 18번 보여드립니다. 네. 티셔츠 많이 보여드렸네요. <laughs> 네, 내일 아침에 또 어떤 옷이 찾아올지 기대해 주십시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은 휴대폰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